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능력 있는 공동체, 능력 있는 교회, 이런 모습으로 이게 말씀을 같이 상고하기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두 종류의 힘이 존재합니다. 세상으로부터 오는 힘이 있습니다. 물질의 힘, 정치적인 힘, 권력의 힘, 지식의 힘, 쾌락의 힘. 그런가 하면 또 하나는요, 이처럼 이게 위로부터 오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이요, 바로 성령의 임하심으로 부어지는 그러한 신령한 힘인 것입니다. 미워하고 싸우는 것도요, 여러분, 힘입니다. 힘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남의 것을 빼앗는 것도요, 힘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타락하는 것도요, 죄악의 힘, 정욕의 힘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약도요, 펜타닐올, 이게 또 강력한 그런 힘이 있습니다. 예. 헤로인의 50배가 강하다나 미국 사람들 다 좀비로 만들어버리는 이런 마약, 얼마나 강력한 힘이 있습니까? 이런 세속적인 힘은요, 가정을 무너뜨리고요, 사회를 문란하게 하고 우리의 삶을 파괴하고 우리의 인격을 다 타락하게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위로부터 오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은요, 미워하는 힘이 아니라 바로 사랑하는 힘이겠죠. 여러분, 복수하는 힘이 아니라 용서하는 힘입니다. 투쟁하는 힘이 아니라 연합할 수 있는 힘입니다. 분열의 힘이 아니라 일치된 힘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기독교, 우리가 믿는 신앙은요, 이처럼 힘의 종교입니다. 바로 생명과 능력의 종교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둠을 물리는 힘이 있습니다. 아멘. 죄악의 권세를 이기는 힘이 있습니다. 병든 마음을 치유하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죄악의 사슬을 끊어버릴 수 있는 그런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힘이 단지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론으로만 우리가 붙잡고 있는, 관념적으로 붙잡고 있는 그런 힘이 아니라 이 시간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다이내믹하게 이처럼 파워 역사하시는 그런 진정한 힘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람이 결심한다고 여러분, 이게 나쁜 습관들이 그렇게 하루아침에 탁 바꿔집니까? 술에 중독되어 쩔어 있는 사람들이요, 그처럼 술 중독에서 이게 해방된다는 게 쉬워요? 사람을 좀비처럼 이렇게 만들어버리고 미국의 여러 가지 샌프란시스코나 LA나 이런 사람들이요, 이 마약 때문에 얼마나 난립니까요?
그런 마약과 여러 가지 노름에서 이처럼 빠져나온다는 게 결심한다고 되는 일입니까? 무질서한 생활, 뭐 이런 것들이 뭐 손가락 깨물어서 혈수 쓴다고 해결될 일이겠습니까? 손가락이 아플면요, 아물면은 또다시 세상 중독에 힘없이 빠져들어가는 것이 너무나 나약한 우리 인간들입니다. 오직 위로부터 내려오는 그런 능력, 그 힘만이 이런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신령한 힘, 성령의 힘, 하늘의 힘만이 바로 우리를 살리고 우리 가정을 살리고 세상을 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육체의 모든 정욕을 이기는 바로 이 하늘의 신령한 힘만이 이 시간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가 강력하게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탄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힘을 주시기 위해서 바로 이 힘을 허락하시는 그날입니다. 세상의 모든 유혹과 시험을 이기는 바로 승리자의 힘이 바로 여러분의 가정과 이 교회 가운데 우리 성탄의 계절에 여러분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시면요, 어떤 내용입니까? 오늘 사도행전 4장인데 그 바로 3장에 보시면요, 베드로와 요한이요 성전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올라갑니다. 올라갈 때 성전 미문에 이처럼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 거기서 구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모습 보니까 얼마나 마음이 안타깝고 마음이 긍휼한 마음이 들겠습니까? 그래서 그에게 다가갔어요. 불쌍한 그에게 다가가서 우리를 바라보라 이렇게 하니까 혹시 무슨 이게 용돈이나 줄 것인가, 무슨 구걸할 여러 가지 오늘 뭐 음식 사 먹을 뭐가 줄 것인가 하고 그를 바짝 바라본 것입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그에게 뭐라고 선포합니까? 사도행전 3장 6절부터 한번 오늘 본문의 8절까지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 놀라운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수많은 군중들이 있었습니다. 이 군중들의 반응이 이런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가 나면서 앉은뱅이 된 사람이 벌떡 일어나는 이런 기적을 바라볼 때 그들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그 기적을 베푸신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며 그들이 좀 믿는 자가 하루에 5,000명이나 주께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이처럼 놀라운 하나님의 하늘의 힘, 정말 신령한 힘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다시 돌아왔는데, 역설적이게도요, 진짜 하나님을 잘 믿었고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가르쳤던 거룩하다는 제사장들, 종교 지도자들, 사두개인들은요, 자기들의 기득권과 자기들의 시기 때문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잖아요. 그런데 예수의 그 이름으로 사람들이요, 기적을 행하고 그리고 말씀을 전하고 능력을 전파한다고 하니까요, 얼마나 이제 불편하겠습니까? 얼마나 이게 두렵겠습니까? 끔찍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정치적인 힘을 이용해서 제자들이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이런 복음을 전하지도 못하고 기적을 행하지도 못하도록 핍박하고 박해를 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처럼 예수의 이름으로 세상 이게 점점 이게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고 다니는데, 지금까지 잘 믿었다는 사람들은 어떻게 믿었는지 몰라도 엉터리 믿음을 가지고 이제는 그 사람들이 오히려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기를 시작한 것입니다. 세상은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도들이 핍박을 당하고요, 박해를 받는 위급한 상황에서 그들이 뭘 했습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가 삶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고 그렇게 풍랑의 바람이 불어올 때 여러분들은 뭘 하십니까? 그들은 뭘 했습니까? 그런 위기와 역경을 당했을 때 그들이 뭐 했어요? 오늘 24절 본문에 보시면요, 그들이 모두가 함께 한자리에 모여 한 마음으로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께 소리 높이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소리 높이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렇게 창조주 하나님 앞에 부르짖자 31절 결과가 뭡니까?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떨리더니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이렇게 여러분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소리쳐서 간구하다 보니까요, 이처럼 땅이 울리고 성령이 충만하니 그 결과 무슨 일이 났습니까? 오늘 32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32절 시작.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행하고 자기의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멘. 고난과 핍박 가운데 이처럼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간구할 때 오히려 온 교회가 한 마음이 되었고 한 뜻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교회 위에 하늘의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 성령이 충만해지니 그렇게 이기적이던 사람들이 남을 먼저 생각하는 이타적인 사람들로 바꿔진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 받았다고 이처럼 여러 가지 펄펄 뛰면서 여러 가지 환상과 기적을 보고 여러 가지 방언을 하고 이런 것 자체가 바로 성령 충만의 목적이 아니라 어떤 거예요? 성령 충만 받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자 이기적이었던 그 사람들이요, 다 남을 먼저 생각하고 주님을 먼저 생각하는 바로 이타적인 사람으로 바꿔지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여러분, 우리 인간들은요, 아주 selfish입니다. 이기적입니다. 자신의 이득과 성취를 위해서라면요, 무슨 짓이라도 하겠다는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들입니다. 그러기에 그런 이기적인 인간들이요, 자기 스스로의 결단과 스스로의 노력에 의해서 이타적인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럴 수가 없습니다. 쉽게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오직 그리스도의 영, 바로 위로부터 내리는 바로 이 신령한 성령의 영을 받아야 이기적인 사람이요, 남을 먼저 생각하게 되는 이타적인 사람으로, 기쁨과 환희가 넘치는 joyful한 그런 사람으로 바꿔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타적인 사람이 됐을 때 이처럼 우리 안에 기쁨이 있고 환희가 있고 감격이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조이가, 진정한 기쁨, 조이가 임하는 것입니다. 조이가 뭔 줄 아세요? 여러분, 기쁨과 환희, 이 조이가 언제 나타나는 줄 아세요? J, G, joy, J, J는요, Jesus first. O는 other next. Y는 you last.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첫째요, 다음은 이웃이요, 다음 마지막이 나라는 인생의 우선순위가 바꿔지는 삶을 살게 될 때, 그때 기쁨과 은혜와 축복과 감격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마귀의 영은요, 오늘도요, 자기들만을 생각하며 사이를 가르는 것입니다. 어둠의 영은 사이를 갈라요. 여러분의 생각을 갈라버리고요, 여러분의 마음을 가르고, 여러분의 정신을 갈라버리고, 그리고 서로의 편을 갈라서 모두가 모래알처럼 다 흩어지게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부부도요, 자기 개성대로 살면서 분열하고 싸우게 함으로써 가정 지옥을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교회도요, 성도들이 각각 자기 개성대로 살고 자기 입맛대로 살게 하여 마음이 뿔뿔이 나누어서 서로 불화하고 서로 다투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마귀는요, 성도가 하나 되지 못하도록 막는 게 바로 사명입니다. 가정과 교회가 분리하게 하는 것이 바로 사명이에요. 하나님께 우리의 온갖 정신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게 바로 마귀의 사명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요, 예배 시간에 말씀에 집중만 하려 하면은 갑자기 어젯밤 재밌게 보았던 연속극이 막 떠오른 것이에요. 막 연속극이 막 떠올라가지고 극중에서 납치당했던 이 복실이가 살았을까 죽었을까 막 궁금해갖고 막 갑자기 막 정신이 없어 이게. 아침에 옷을 다리다가 나왔는데 이 다리미를 내가 끄고 교회에 왔는가 안 끄고 교회에 왔는가 막 이렇게 안 끈 것 같은 이런 확신이 들 때부터 예배 시간이 되겠습니까? 막 마음이 초조해지고 막 복잡해진 것입니다. 이게 빨리 끝나가지고 뭐 가봐야지. 그러다가요 갑자기 또 핸드폰까지 막 울려요. 막 띠릭 울리면 뭐 온 정신이 다 나가요. 정신이 혼미했다가 그러다가 겨우 좀 정신을 차릴만 하면은 축도로 끝납니다. 그래서 도대체 무슨 말을 들었는지 뭐 제목도 하나도 기억이 없어요. 이게. 여러분, 이런 것들이 단지 우리의 잡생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계속 막 떠오르는 잡생각이라고 생각하세요? 아니, 여러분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서 어떻게 하든 예배를 방해하고 여러분의 기도를 방해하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진리 속에 들어갈 수 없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도록 귀를 막아버리는 악한 영들의 공격이요, 어택이요, 바로 작전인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야고보서 4장 7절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아멘. 우리의 정신을 혼미케 하는 여러 가지 모든 마귀를 그 순간에 우리가 대적해야 됩니다. 여러분 피하는 것이 아니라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정면 도전으로 이게 우리가 대적해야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귀가 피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정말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을 말씀을 사모하면서 내가 가까이 가려고 노력하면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 사람을 가까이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문제는 어떻게 해? 내가 이게 잡생각한 것이 뭐 내 스스로 이렇게 막 되는 것입니까? 어떻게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영을 받지 않고는요, 결코 우리는 마귀를 대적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성도가요 하나 되지 못하고요, 성도가 연합될 수도 없고요, 상처 입은 영혼들을 치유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종교 지도자들이 오히려 예수를 핍박하고 오히려 거꾸로 나간 것입니까? 진짜 그들이 그리스도의 영을 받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영적 어린아이와 같이요, 자기만을 생각하고 자기의 유익이나 자기의 주장이나 자기의 가치만을 자꾸 요구하던 이기적인 사람들에게 이처럼 주님의 영, 위로부터 내리는 신령한 영이 임하니 남의 유익 그리고 남의 평안을 먼저 생각하게 되는 이타적인 사람, 성숙한 어른으로 바꿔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영이요, 바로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 결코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이죠. 교회가요, 여러분 한마음이 된다는 게 말이지 그렇게 쉬운 것입니까? 여러분, 어떤 가정은 부부도 하나 되지 못해서 평생 다투며 살아가는데 우리가 상황과 환경과 백그라운드가 다른, 전혀 다른 온 교회가 한마음 한뜻이 된다는 것이 가능한 일이겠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요, 말씀 뭡니까? 초대교회 당시 베드로가 성령에 충만해서 구원의 복음을 외치자 어떻게 됐습니까? 하루에 3,000명이 예수를 믿게 되고 온 교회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되어 모든 성도들이 마치 뜨거운 물에 커피가 물에 타듯 풀어지듯이, 뜨거운 물에 커피 풀어지듯이 주 안에서 자신들의 생각이 풀어져 버리고요, 자신들의 주장이 풀어지고, 여러분들의 고집이 풀어지고, 내 교만이 풀어지고, 자랑도 풀어지고, 욕심도 풀어지고, 믿음도 다 풀어져서 모두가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자기의 물건까지도 서로 나누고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며 은혜의 사람, 믿음의 사람, 기적의 사람으로 바꿔진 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것입니다. 3000년 전에 이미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이 시간에 3000년 전에 그랬던 것을 도대체 우리에게 어떠란 말이냐? 이 기적의 사건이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느냐? 뭡니까? 여러분, 오늘 이게 주님이 말씀하신 것은요, 주님은 오늘 우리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교회 가운데 성령이 임하심으로 여러분, 이 크리스마스 날, 이처럼 다가오는 주님의 날, 성탄절의 기쁨과 즐거움에 뛴 것뿐만 아니라 이 성탄절을 통해서, 가까운 일을 통해서 우리 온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을 받고 정말 그리스도의 영을 통해서 우리 자신보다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생각하고 자신의 유익보다는 남을 먼저 생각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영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우리 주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처음 온 성도들도요, 하나님의 교회 문에 들어서는 그 순간 따뜻하고 훈훈한 은혜의 바람을 느낄 수가 있어야 되며, 사랑에 목말랐던 영혼들에게 평안함과 잔잔한 회개와 눈물이 흐르는 그런 치유의 기적이 일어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기러기들은요, 철을 따라 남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기러기가 날아갈 때는요, V자 대형으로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조류학자들이 연구하는데 앞에 있는 기러기가 날개를 팍 치잖아요. 그러면 그 바람, 그 양력에 의해서 뒤에 기러기가 힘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혼자 날아가는 기러기보다 71%나 더 멀리 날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마음이 되고 연합되어서 질서정연하게 이렇게 날아갈 때 혼자보다 71%나 더 멀리 그렇게 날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같은 방향으로 제일 앞에서 우두머리만 계속 죽으라고 바람 맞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교대하는 것입니다. 그 교대하면서 날아가는데요, 뒤에 있는 기러기들이요 계속적으로 끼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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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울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우는 소리로 들리는데 여러분, 우는 것이 아니라 앞에 있는 리더 기러기가 힘들 것 같아서 계속 힘을 주고 응원의 소리를 한다는 것입니다. 힘을 내십시오. 힘을 내십시오. 우리가 있잖아요. 그렇게 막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민물들도 이렇게 하나가 되고 연합할 줄 아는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당연히 연합하고 하나 될 줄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우리가 모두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요, 한 마음으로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그래야 마른 뼈 같은 우리 모두가 다 살아나서 하나님의 거룩한 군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교회 위에 이런 강력한 성령의 새바람이 불어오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야 우리 모두가 다 담대하게 하나님의 약속의 그 말씀을 가슴에 품고 내가 그 말씀을 분명하게 느끼고 그 말씀을 체험하고 그 말씀을 전하며 온 교회가 한마음 되어서 기도하고 전도하고 서로의 필요를 나누며 믿음으로 앞을 향해서 전진해 나아갈 수 있는 기적의 새바람이, 하늘의 신령한 바람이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 가운데 불어오기를 거룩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성령이 이렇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니까요, 어떤 현상이 나와요? 오늘 32절에 보니까 귀한 것들을 서로 나눈 것입니다. 서로 서로 나눈 것입니다. 우리 인간에게서 가장 큰 욕망은 무엇인가? 바로 소유욕입니다. 내가 소유하고 싶어하는 그 소유욕. 인간은 누구도 이 물질의 욕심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지난주에요, 제가 우리 손자 손녀 3명을 며칠 동안 그들의 방과 후에 학교에 가서 픽업을 해가다가 오후 시간에 그들과 같이 이게 시간을 보내면서 애들 봐주는데요. 이 남자애는 그래도 좀 등그다 괜찮은데 여자애들 2명이 어떻게 붙으면 싸우는지, 막 색종이 하나 가지고도 서로 자기가 먼저 사용하겠다고 그렇게 싸우지 않나. 칼라펜 하나 가지고도 자기가 먼저 써야 된다고 뭐 그렇게 계속 싸우는 거예요. 언니가 이 자켓을 벗다가 이게 자켓이 얼굴에 살짝 스쳤는데 그것 가지고 막내가 소리를 지르면서 막 울면서 언니가 자기를 때렸다고 그렇게 싸우고 막.
내 자식 키울 때는요, 그냥 눈만 부릅뜨면서 1, 2, 3 하면 3, 그 전에 이게 딱 분개가 잡혔는데, 이게 무조건적인 사랑을 보는 손자, 손녀에는 전혀 안 통하는 거예요, 이게. 저는 그 아이들을 지켜보면서 러시아 푸틴이 우크라이나를 침략해 싸우는 이유를 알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이처럼 서로 죽어라 싸우는 이유를 알게 된 것입니다. 모두가 다 뭐 때문에요? 소유욕 때문에. 내 것이라는 개념이 너무 강해서요. 돈바스 지역은 원래 내 나라 땅이었다, 이런 신념 때문에, 팔레스타인 지역도 원래 서로가 자기 땅이었다는 이 소유욕 때문에 이처럼 <clears throat> 오늘도 서로 죽자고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것, 내 자식, 내 집, 내 땅, 내 권리 때문에 인간 세상은요, 오늘도 계속 다투고 피 흘리고 치열하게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요, 여러분, 결과가 뭡니까? 우리가 아무리 다투어서 아무리 우리가 차지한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의 욕심을 채워줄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어요. 어떤 것도 여러분, 우리의 작은 마음 하나 채울 수 있는 그런 물질과 그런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물고기 두 마리가요, 깊은 산골 웅덩이에 행복하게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어느 날 이 등산객이요, 가면서 등산 가다가 뭐 맛있는 비스켓 같은 거 이거 막 던져준 것입니다. 아주 이게 신기하고 맛있는 이 음식을 먹어보니까요, 너무너무 이게 막 입에서 살짝 녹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자기가 많이 먹겠다고 그때부터 싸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때부터 웅덩이의 평화는 깨졌습니다. 항상 힘 있는 물고기가 먼저 이기죠. 그리고 이기고 마음껏 포식을 합니다. 힘없는 물고기는 그처럼 아무리 먹고 싶어도 먹을 수가 없어서 저 구덩이 가서 이처럼 짭짭 입맛만 짭짭하다가 마침내 춥고 배고파서 굶어 죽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승리한 물고기는 한참 동안 너무나 평안하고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경쟁자도 없고 이제 홀로 웅덩이의 주인이 돼서 마음껏 내가 헤엄을 치고 있으니 얼마나 여유적적하고 얼마나 행복할 것 같습니까? 그러나 그 승리와 행복도 잠깐 점점 고독해지기 시작합니다. 죽은 동료 물고기 시체가 점점 썩어가면서 웅덩이는 점점 오염이 돼서 숨쉬기조차 힘들어진 것입니다. 결국 그도 서서히 외롭게 죽어갔던 것입니다.
나누는 것이 서로 사는 길입니다. 남을 섬겨주는 것이 하나님 나라에서 내 가치와 내 상급을 쌓아가는 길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뭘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성령께서 임하시니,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니 인간의 욕심이 다 녹아져서 나의 아까운 것을 남에게 나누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나눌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무엇입니까? 주님의 모든 피와 물과 한 방울까지도 다 우리에게 나눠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베드로는요, 불쌍한 앉은뱅이에게 예수님의 그 사랑을 나눠주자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나서 치유되어서 우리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어린아이가요, 배고픈 예수님을 위해서 자기의 도시락 한 개, 점심 도시락 한 개를 나누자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가 남는 기적의 씨앗이 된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 여러분, 예수의 사람은요, 내 것을 다 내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우리에게 있는 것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의 건강도, 돈도, 지식도, 권세도, 자식도, 아내도, 남편도, 우리 생명까지도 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사실 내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올 때 무슨 금목걸이 차고 나왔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런데 떠날 때 우리가 단 한 가지 여기서 못 한 개라도 손에 들고 갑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잠시 관리하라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들에 불과할 뿐입니다. 주인이 나에게 잠시 맡겨주는 것을요, 주인이 원하신 곳에 사용하는 자가 바로 가장 지혜요, 그게 바로 믿음이요, 성령 받은 종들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언젠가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곧 있으면 우리가 다 하나님 앞에 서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셨던 것을 계산하면서 물으실 것입니다. 내게 맡겨주었던 달란트를 너는 어떻게 사용했느냐? 여러분, 지혜롭게 사용하셔서 상급받고 사랑받게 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요, 자신의 생명까지 우리에게 다 나눠주셨습니다. 물과 피까지, 마지막 한 방울 남은 물과 피까지 다 나눠주셨습니다. 그래서 영원히 죽어야 될 바로 우리 영혼들에게 영생을 주셨고 바로 천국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사랑할 수 있을 때 여러분 사랑하고요, 나눌 것이 있을 때 서로 나누는 은혜 충만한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성령이 충만해지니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니까 우리의 말과 언어와 생각이 바꿔진 것입니다. 누구도 자기 재물을 자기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고백한 사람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바로 우리의 생각과 언어가 바뀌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시면 지금까지 남에게 상처를 주던 말, 자기도 모르게 남에게 상처를 주었던 그런 말, 미움의 말, 분노의 말, 비난의 말들이 바꿔져서요, 따뜻한 언어로, 품는 언어로 바꿔지게 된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는 증거예요. 파괴적인 언어가 섬김의 언어로, 치유의 언어로, 사랑의 언어로 변화되고 바꿔진 것입니다. 말의 변화는 바로 인격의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의 변화는 믿음의 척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 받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영을 받았는가 못 받았는가, 여러분 그 모습 자체를 보면요, 금방 우리가 그 언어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애굽의 총리였던 요셉 앞에요, 어느 날 그 형들이 나타났습니다. 형들이 나타나서 두려워하는 이 형들 앞에 그 요셉이 그렇게 말합니다. 형들이 나를 팔았다고 그렇게 두려워하지 마소서. 당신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라 당신들을 살리려고 하나님이 당신들을 통해서 나를 먼저 애굽으로 보낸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를 노예로 팔아먹었던 인신매매단입니다. 형들을 생각하면 마음에 한이 맺히고 분노가 있고 이가 갈릴 만큼 한이 맺혀 있겠지만은, 여러분, 인생의 운명을 주관하신 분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고. 하나님의 계획을 바라볼 때 그는 감정의 말이 아니라 더 이상 믿음의 말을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언어요, 바로 천국의 새 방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라 성령께서 원하시는 말을 할 수 있길 바랍니다. 믿음의 말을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도 상하고 깨어진 그런 상처난 영혼들을 어루만지시고 새로운 능력과 힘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제단 위에 오늘 정말 이게 성탄절이 다가오기 전에 성령 충만함이 정말 바람처럼 불처럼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2024년 한 해가 마무리되기 전 온 교회가 한 마음이 되고 서로 섬기고 서로 나누고 서로 세우고 서로 살리는 은혜 충만한 그런 믿음 충만한 그런 제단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